탄력 붙여서. 오케이. 여기서 멈추면 여태까지 힘쓴 게, 그렇지, 탄력을 붙여놓고 쉬어야지. 올라와서 쉬어버리면은 그거 제일 아까운 거야. 내리막을 탄력 붙여놓을 때까지가 오르막이라고 생각을 해야 돼. 고고. 안 죽어, 안 죽어. 고고. 멀리 보고 탄력 붙여서. 탄력 붙이면 딱 여기까지 올라와 그냥. 근데 안 붙이면 밑에서부터 페달. 아, 뭐 A코스 처음 오는 사람처럼 왜 그래? 어? 저번에 세 바퀴 돌았잖아. 어? 까먹었어.
머리가 안 돌아. 아니야?
아이고.
아. 아이, 좋아라! 동훈이랑 같이 타니까 좋네. 여기 아까 왔었나?
아니요. A코스 저번에 와서 돌았잖아요. 탄력 붙여서 올려가. 숨 한번 돌리고 가.